안녕하세요. 민수네 양봉원의 중고장터입니다. 자, 오늘은 충남 공주로 떠납니다. 자, 오늘 충남 공주는 그 구독자분께서 이렇게 영상하고 다 보내주셨는데, 지금 이제 뭐 개인적인 사정으로 의해 갖고 좀 잠깐 양봉을 접으려고 그렇게 하신답니다. 그래서 그 벌 한 50통하고 부자재 좀 일절을 또 이렇게 그냥 드린다니까, 요 부자재만 해도 뭐 한 100만원 정도 이상 가는 것 같아요. 대략 계산해 봤을 때, 그 정도 되는 것 같은데, 벌을 50통 갖고 오면서 또 부자재도 갖고 오기 때문에 벌값이 조금 저렴해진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런 거 가져와서 바로바로 쓰는 것들이라서 또 품목을 한번 일러드리고 또 그래 영상을 보시도록 하겠습니다. 잠깐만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. 공소비가 320개 정도 되거든요. 320개. 그리고 또 소문급수기가 한 55개, 또 계상이 한 46개 정도 있고요. 또 뭐지, 광식사양기 한 50개, 또 그리고 격왕판 한 46개 정도, 화분 채집기 있잖아요. 여기 한 20개, 또 비가드, 우리 그 개미산 처리하는 비가드 한 25개, 요 정도 있으시거든요. 그래서 이제 이런 물건들을 그냥 주신다고 하니까 또 이제 필요하신 분들은 그냥 그대로 쓰셔도 되고, 양봉에 꼭 필요한 물건들이니까 1년에 한 번씩 꼭 들어가는 겁니다. 그러니까 뭐 분양하시는 분들은 저것도 소모품으로 봐셔도 되죠. 사양기라든가 이런 건 따라가기 때문에 1년 내내 또 자꾸 사야 되기 때문에 또 이제 저건 있는 게 한정으로 들어갑니다. 그래서 좀 도움이 될 것 같고요. 영상을 보내주셨기 때문에 그 영상 한번 보시고 또 이제 그 또 판단을 내리셔갖고 위에 또 전화번호 올라가니까 그 전화번호로 해서 또 문의를 해 보시기 바랍니다. 오늘 영상은 또 충남 공주로 갑니다. 자, 영상 보러 가시죠.
자, 이렇게 영상을 보셨습니다. 뭐 벌도 고만고만하죠. 그리고 이제 부자재가 많이 따라가기 때문에 벌 가격은 한 14만원 정도 가지만은 또 그래도 또 부자재가 한 또 100만원 정도 가기 때문에 조금 가격이 또 한 만원 정도는 조금 더 DC가 되는 것 같죠. 그래서 이제 좀 위에 전화번호 나가니까 또 상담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또 거래 잘 하시고 또 안전한 거래 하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아울러 민수네 중고장터가 또 이렇게 자꾸 이제 그 일반 우리 그 브이로그 식으로 제가 이제 일상을 올렸던 영상하고 지금 겹치는 이게 되게 많아요. 그래서 판매자분들께서 이제 일상 영상하고 또 중고장터 영상하고 지금 막 중복이 돼 가지고 있어서 제가 채널을 한 개 개설을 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개설을 하긴 했는데 그 영상에는 그쪽에 많이 안 올라가 있죠. 그래서 이제 영상을 하나씩 하나씩 그쪽으로 이제 해서 올라갈 겁니다. 민수네 양봉원 중고장터 이렇게 이름을 그렇게 했는데요. 이제 서서히 그쪽으로 이제 그 영상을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많은 이용 바라시고요. 또 한꺼번에 또 그쪽에 다 중고장터를 마련해 놨기 때문에 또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또 편하지 않겠나 싶거든요. 지금은 일상, 그 양봉원 일상하고 중고장터가 같이 가기 때문에 조금 이렇게 뭐 정신이 없더라고요. 그래서 중고장터를 따로 이렇게 개설을 했습니다. 그래서 그냥 보시는데 지장 없고요. 또 보실 때 뭐 필요하시면 구독도 따로 누르셔야 됩니다. 거기는. 그래서 뭐 필요하시면 구독도 눌러주시고 또 알람 설정까지 해놓으면 이제 중고용품만 따로 이렇게 나오실 거라고 봅니다. 그래서 뭐 다음번에는 그것도 영상 그쪽으로도 또 몇 개씩 올릴 건데 점차적으로 그쪽으로 이제 올릴 겁니다. 또 많이 이용 바라고요. 또 이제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있으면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뿅.